이 저녁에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사울을 떠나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도와주는 사람이 두 사람이 나오는데 모두 다 다윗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한 사람은 요나단이요, 또 한 사람은 아내 미갈입니다. 먼저 첫째 단락을 보겠습니다. 사울이 명령을 합니다. 다윗을 죽여라. 왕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거기에 그의 아들 요나단도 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했고 그를 살리고 싶었습니다. 달려가서 그에게 이 사실을 전합니다. 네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려고 한다. 일단 숨어 있어라. 요나단은 그리고 사울에게 가서 중재를 시도합니다. 그게 사 절에서 오 절인데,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이렇게 중재를 시도합니다. 그러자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그 말을 듣고 다윗을 해치지 않겠다고 맹세를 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죠. 그런데 사울의 맹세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결심이 변해버리죠. 그러던 중에 전쟁이 나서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에 출전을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싸웠는데 다윗이 크게 이기고 돌아옵니다. 사울은 <clears throat> 전쟁에 승리하고 다시 자신 앞에서 수금을 타고 있는 이 다윗을 보니까 너무 시기가 납니다. 그리고 마음이 요동이 치고 단창을 던집니다. 그 길로 다윗이 도망을 갑니다. 집으로 갑니다. 사울은 사람들을 보내서 다윗을 잡아오라고 합니다. 이른 아침에 급습해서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도 이제 용사였기 때문에 아마 멀쩡히 이제 눈 뜨고 있는 시간에는 잡기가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이때 다윗의 아내 미갈이 등장합니다. 미갈이 다윗을 창문으로 몰래 나가게 합니다. 그리고 큰 우상을 가져다가 침대에 눕히고 염소털로 머리처럼 꾸미고 옷으로 덮습니다. 여기 큰 우상이 있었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미갈의 집에. 어쨌든 그 큰 우상을 이제, 어, 덮, 옷으로 덮어서 이제 대충, 어, 다윗처럼 해놓는 거죠. 그때 사울의 전령이 왔습니다. 미갈은 일 차적으로 다윗이 병에 걸렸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위기를 잠시 넘기죠. 그리고서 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울은 다시 전령을 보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clears throat> 병든 다윗이라도 침대째로 끌어와서 자기가 죽여야지 성이 풀리겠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전령이 다윗의 집에 들어가 보니까 이미 다윗이 없습니다. 사울은 미갈에게 분노를 하면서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내 대적을 내 딸인 네가 도망쳤냐고 다그칩니다. 미갈은 이야기를 하죠. 내가 협박을 받아서 어쩔 수 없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그렇게 자신을 시기하는 사울을 떠납니다. 이때 다윗이 무엇을 하는가 하면 기도를 합니다. 시편 오십구 편에 보면 자기 집에서 도망할 때 지은 시가 시편 오십구 편입니다. 오십구 편의 표제에 보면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에 이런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그때 다윗이 무슨 기도를 하냐면 주님의 구원을 요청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시편 오십구 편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사무엘상에 보면 다윗이 도망가는 과정에서 자신이 한 역할이 하나도 나오지 않는데 그저 묵묵히 옆에 조력자의 도움을 받아서 도망간 사람으로 등장을 하는데 시편 오십구 편에 보면 이때 다윗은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친, 어, 가까운 사람들의 친구와 아내의 도움을 받아서 도망을 갑니다. 그때 기도를 할 때 자신의 무죄함과 억울함을 하나님 앞에서 토로합니다. 다윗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정의로우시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믿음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지키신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믿음을 가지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구원을 요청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에게 응답하십니다. 어떠, 어떻게 응답을 하십니까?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 죽음의 위기를 벗어나도록 합니다. <coughs> 요나단이 그리고 미갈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응답하신 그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위기 관리 방법에 대한 설명이 아닙니다. 이런저런 어려움이 닥쳤을 때 이렇게 기도를 해서 위기를 모면해라 이런 교훈을 주는 본문이 아닙니다. 궁지에 몰린 상황에서도 변함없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신자의 삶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시를 보면 그가 <clears throat> 죽음의 위기를 당할 때 그냥 어쩔 수 없이 발만 동동 구르고 아무것도 하지 않지 않았습니다.
제가 제대로 얘기했죠. 아무것도 하지 않지 않았습니다. 예. 기도했습니다. 주님께 매달렸습니다. 자신의 억울함을 주께 맡기고 주님의 정의를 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위기관리 방법이 아니라 철저히 주님께 자신을 맡기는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방법론이 아니라 그렇게 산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 다윗이 쓴 시편 오십구 편을 보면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어, 초연하게 아유 쟤가 날 죽이러 오네, 빨리 도망가야겠다 이렇게 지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사울의 손에서 유유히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굉장히 마음이 다급하고 억울합니다. 그리고 이 억울함을 하나님 앞에 가져오고 자기 대적을 향한 보응을 하나님께 요청합니다. 시편 오십구 편 십사 절 십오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에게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이런 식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이 굉장히 곱지 않죠. 자신의 억울함, 그리고 상대에 대한 그런 미움, 그리고 아픔, 슬픔 이런 것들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기도입니다. 그러면 믿지 않는 사람과 다윗의 차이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다를 바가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차이는 다윗이 하나님께 호소한다는 겁니다. 자기가 용사임에도 불구하고 그 정의의 실현을 주님께 맡긴다는 겁니다. 자신의 무력, 또 자기가 갖고 있는 정치력, 많은 인기를 얻었고 리더십이 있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곁에 있는 사람 몇 명만 사용을 해도 충분히 사울을 죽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로 <coughs> 그런 방법으로 해결하지를 않고 하나님께 그 해결을, 그 판단을, 그 정의를 맡깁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전부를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갑니다. 다윗은 참으로 신자였죠. 우리가 물건을 맡길 때 하나님께 맡긴다고 했는데 우리가 물건을 맡길 때 누구한테 맡깁니까? 믿을 만한 사람한테 맡기지, 맡기지 않겠습니까? 고양이한테는 생선을 맡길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맡겨도 분실하지 않고 안전하게 가지고 있을 만한 사람한테 맡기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우리 앞날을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보험을 들 때는 처음에는 모든 것을 다 보장해 줄 것처럼, 우리를 다 맡긴 그 얼마의 돈으로 우리를 다 해결해 줄 것처럼 이렇게 <clears throat> 가입을 유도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문제가 생기면 우리에게 최소한의 것을 어떻게 하는, 좋게 말을 하지만 최소한의 것을 주려고 애를 씁니다. 보험은 사업이지 신뢰할 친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인생을 <clears throat> 아무 욕심 없이 조건도 없이 맡길 곳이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아무 대가 없이 조건 없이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 외에 그런 분은 없습니다. 공정한 판단으로 우리가 억울할 때 시시비비를 정확히 가려주고 그리고 그것을 보응해 줄 분이 누구입니까? 모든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그리고 정의를 실현할 수 있는 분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 그런 분은 없습니다. 주님, 다윗은 주님, 이런, <clears throat> 다윗은 주님께 다, 자기 인생을 맡깁니다. 이런 주님께 자기 인생을 맡깁니다. 거기에 인생을 맡긴다는 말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자기 슬픔, 자기 억울함, 자기 눈물 이런 것도 다 주님께 맡깁니다. 그리고 건짐을 받습니다. 사람들은 살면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원하지 않았는데 자기가 이런 처지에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그런데 그때 신자라면 그 억울함을, 그 어려움을, 그 답답함을 어디에 가서 호소하고 맡겨야 하겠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따라서 내려오면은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주님께 정의를 맡기는 삶이 이기는 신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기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기는 신앙이 자신이 정의를 실현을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실현하려는 그 정의를 하나님께 내어놓는 게 이기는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정의를 실현할 때 <clears throat> 실현함에 있어서 <clears throat> 실현하려고 악을 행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간혹 <clears throat> 정의를 실현한다는 어, 그런 대의로, 대의를 가지고 대, 어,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복수를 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을 통해서 정의를 실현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면 정의를 실현할 수가 없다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욱해서 온갖 험한 말을 쏟아 놓으면 그걸 가리켜서 악에게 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억울함을 참고 또 참아서 하고 싶은 말을 마음속으로 다 삭히면 그걸 선으로 악을 이겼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다윗을 <clears throat> 이런 말씀으로 평가를 해본다면 선으로 악을 이긴 사람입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무찔렀습니다. 큰 공을 세우고 돌아왔죠. 사울을 치료했습니다. 다른 전쟁에 가서도 또 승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렇게 충성스러운 군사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데 죽을 위협을 수차례 당하고 쫓겨다니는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이때 다윗은 사울과 맞서 싸우지 않고 도망을 갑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윗은 용사입니다. 그가 맞서 싸우면 많은 사람이 죽었을 것이고 사울과의 싸움에서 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그는 탈출합니다. 사울을 피합니다. 성경은 그런 삶을 가리켜서 이기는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보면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힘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사울의 겉자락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는데 그 억울함을 다 삼키고 주님 앞에 모든 정의를 다 내어 맡깁니다. 그것 때문에 악을 행하지 않죠. 그냥 우리의 마음 같아서 얼굴이라도 한 대 치고 나올 수 있는데 그냥 다녀왔다는 표시만 <clears throat> 남깁니다. 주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맡깁니다. 억울함도 <clears throat> 정의도 주께 맡깁니다. <clears throat> 그게 신앙인의, 신자의 승리입니다. 이걸 두고 우리는 와, 다윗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이런 구덩이에 빠지면 안 됩니다. 나는 맨날 실패한다. 아유, 나는 신자답지도 못하고 에이 별로지, 이러면 안 됩니다. 다윗이 했던 시편 오십구 편의 오늘 말씀의 배경으로, 오늘 말씀을 배경으로 했던 시편 오십구 편의 기도를 차근차근 읽어보십시오. 주님이 어쨌든 구해줄 것이니까 룰루랄라 하고 기도하고 웃으면서 탈출하지 않습니다. 눈물을 머금고 이를 악물고 탈출합니다. 거기에 모든 고뇌, 괴로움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다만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그 한 걸음을 내디딘 사람이죠. 악에게 질 뻔했던 그 문턱을 넘은 사람입니다. 그런 경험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도 그 문턱을 넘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넘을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그 길로 인도를 하셨고 다윗은 순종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문턱을 넘을 수 있겠습니까? 고상한 인격을 가진 사람이 그 선을 넘는 게 아닙니다. 강력한 의지를 가진 사람이 그 선을 넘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주신 마음에 순종하는 사람이 그, 마, 그 선을 넘을 수 있습니다. 신자들 안에 성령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선한 마음을 주십니다. 악을 행하려고 할 때, 한 대 치려는 마음이 들 때, 그리고 그 사람을 해해서 내 그런 당한 모든 억울함에 대한 복수를 하려고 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아, 이렇게 하면 죄를 짓는 것인데 라는 마음이 들 때 순종하면 됩니다. 그때 이 선을 넘는 다윗과 같은 영웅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은 신자들에게 <clears throat> 그런 선한 마음을 주십니다. 모든 신자에게 이 선한 마음을 주십니다. 그리고 순종하면 마음으로 정말 어, 이렇게 순응하기는 참 어려운 것이지만 마음으로 순종하면 그 선을 넘을 수 있게 해주십니다. 순종하는 자들에게 그 주님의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승리의, 신자의 승리의 길을 걷게 하십니다. 우리가 이 모든 기도와 이런 기대, 이런 삶의 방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지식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아끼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말로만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정말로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정의로우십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정의로, 공의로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자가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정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백성, 사랑하는 자기 백성을 어찌 그냥 억울함 가운데 남겨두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자를 자기 자녀, 자기 백성을 삼아주시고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주신다고 이야기를 하십니까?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그냥 참새랑 우리 비교하려고 한 게 아니라 쟤네들도 살아있는데 하나님이 기르셨는데 보호하셨는데 남겨두셨는데 그러면 우리는 훨씬 더 귀하니까 더 큰 은혜로 보호하심으로 그리고 지키심으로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보시기에 자기 백성들이 너무나도 귀합니다. 마치 부모님들이 자기 자녀를 보고 너무 귀하게 여기는 것처럼 자기 백성이 너무 귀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억울함 속에 그냥 파묻히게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비록 우리가 주님의 자녀 되었을 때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에게 특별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죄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을 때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자녀 삼아 주셨지만 그래도 차별 없이 모든 <clears throat> 신자들을 붙잡아 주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는 양자잖아요. 양자인데도 전혀 차별 없이 정말 극진한 사랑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십니다. 그 사랑에 전혀 가감이 없고 구별이 없습니다. 누구에게는 어이구 하는 짓이 예쁘네 하면서 더 많은 것 주고 그런 게 없습니다. 다 주님의 백성으로 아끼시고 보호하시고 기르십니다. 우리는 그런 분께 구원을 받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이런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기에 따라서 줄을 세워서 등급을 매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기쁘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을 <clears throat> 우리가 그냥 어, 아주 너무 싫어하는 그런 관리자나 아니면 독재자인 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에 이 고백이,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기 백성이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억울함을 가져올 때 하나님은 그냥 팔짱 끼고 보고만 계시지 않을 것입니다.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정의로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는데 그분의 정의로우심을 안다면 그리고 믿는다면 우리는 이분께 내어 맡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갈 길을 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모든 감정은 그분께 다 쏟아놓고 그분께 도움을 요청하는 겁니다. 이 기도는 다윗이 했던 시편 오십구 편의 기도는 이와 같습니다. 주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셨는데 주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는데 지금 주님의 백성이 죽어갑니다. 물론 자격도 없고 내놓을 것도 없는 저를 은혜로 구원해 주신 줄 압니다. 그런데 지금 너무 힘이 들고 괴로워서 주님의 자녀가 다 쓰러져 갑니다. 주님 아시죠? 주님께 저놈을 맡기오니 알아서 처분해 주시옵소서. 저는 악을 행하지 않고 나의 요새이신 주님을 찬송하며 갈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이런 기도입니다. 억울함을 풀어주실 수 있는 분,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삶을 사는 겁니다. <clears throat> 복수에 사로잡혀 있으면 모든 인생이 암울해집니다. 다윗의 도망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용사였는데 도망을 갔습니다. 도망가는 게 그리고 이기는 일이었습니다.
억울함에 빠져 있으면 우리 짧은 인생의 시간과 에너지가 거기에 다 들어갑니다. 악은 그들에게 버리고 처분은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거기에 함몰되지 않고 그 악에 빠져들지 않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삶을 사는 겁니다. 우리가 주먹으로 한 대 칠 수 있었다면 주님은 철퇴로 한 대 내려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곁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다윗을 빼내셨습니다. 그리고 정의의 실현은 뒤로 미루어 두셨지만 후일에 사울의 결말은 아주 비참하고 암울했습니다. 주님의 백성은 주님께 자기 인생을 맡깁니다. 억울함을 스스로 해결하지 않습니다. 정의의 실현이 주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다 맡기면 남는 것은 자기 인생을 열심히 사는 겁니다. 다윗은 그래서 열심히 도망다녔고 그리고 때가 돼서 왕이 되었을 때 열심히 다스렸습니다. 때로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악을 피해서 도망 다녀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굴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땅에 떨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 아버지가 누구이신지, 우리 왕이 누구이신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주님의 자녀요, 주님의 백성된 사람들입니다. 이 신자의 정체성이 우리 삶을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빛나게 하실, 할 거고 <clears throat> 우리를 주님의 역사 가운데 세워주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기는 신앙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봅니다. 우리에게 주신 힘으로 상대방을 꺾을 수도 있지만 다윗이 했던 행동과 그 판단을 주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다윗이 주님의 백성으로서 주님께 모든 정의를 맡기고 자기 길을 걸어갔던 것을 주님 기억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우리 마음속에는 사소한 일부터 큰 일까지 우리를 억울하게 한 일이 있을 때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해코지하고 복수하려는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우리 마음 가운데 큰 기쁨이 생깁니다. 주님, 우리가 그런 것들 때문에 악을 행하고 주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백성답게 그것을 잘 다스리고 지혜롭게 잘 지나가고 선으로 그것을 이기는 그런 신앙 되게 할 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